딱 5번씩만 쳐볼게요. callaway epic flash 11.5도 BR4 R2. 그리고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맞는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다음은 M6 투어이디 샤프트 49g대 RR2 R2. M6가 네, 남성용이라서.
그거 길어서 그래. 길이가 남자 길이야.
핑! GLE 드라이버. 굉장히 부드럽게 맞네요. 아, 더워.
여기서 헤드만 써봐네.
너무 부드럽다. 헤드감으로 칠 수 있을까? 헐.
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찍은 건 아닌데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찍게 됐네요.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세요. 여자친구 세트를 또 클럽을 선물해 줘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어떤 걸 살까요? 와이프 클럽을 사야 되는데 어떻게 구성을 할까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물론 여자채는 특별히 어려운 채는 없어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특별히 어려운 채는 없지만 헤드 형상이나 샤프트 무게나 길이나 이거는 다 달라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 샤프트 스펙이나 어떤 제원 자체가 조금 다양하잖아요. 헤드 자체도 이제 상급자 헤드가 있고 뭐 편하게 치시는 관용성 좋은 헤드가 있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헤드가 한 가지예요. 한 가지에서 결정을 하시는데 또 샤프트 자체도 L 샤프트라고 레이디 한 가지예요. 하지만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각 브랜드별로 샤프트 무게와 길이 그리고 총 중량 모든 스펙이 다르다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누가 잭쇼 쳤는데 너무 좋아. 나도 잭쇼 살 거야. 이건 아니죠. 그 사람한테 맞는 채이지 나한테 맞는 채는 아니거든요. 어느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컴퓨터가 치면 300 나가는데 내가 치면 150 나간다고. 정말 이 클럽이 좋은 거는 신상 나오는 건 다 좋지만 본인한테 맞는 클럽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성분들 클럽을 선택을 하실 때 예전에 같은 경우는 선택의 폭이 좀 좁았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넓어졌어요. <laughs> 조금 넓어졌는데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캘러웨이나 에픽플래시나 M6 같은 경우는 기본 스톡 샤프트 무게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44g 나오고요. 핑 L 샤프트예요. 핑 같은 경우는 A 샤프트도 따로 있어요. 조금 더 무거운 거. PXG 같은 경우는 또 샤프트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배제를 할게요. 잭쇼라든가 미즈노, 뭐 브리지스톤, 이 핑 L 샤프트 같은 경우는 37에서 39g 나와요. 그만큼 가볍다는 거죠. 총 중량도 가벼운 거고. 이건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냐? 이 클럽을 선택을 하실 때 남성분들만 시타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여성분들도 시타를 하셔야 돼요. 시타를 하셔서 본인의 스피드에 맞춰서 또 본인의 타감, 느낌, 헤드감 이런 것들을 조금 느끼시면서 선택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잘 맞는다고 해서 내가 잘 맞는 건 아니에요. 내 몸은 또 그 사람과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전에 같은 경우는 여성 클럽 시타의 여성 클럽의 폭이 스톡 한 가지였다면 이제는 이제 뭐 핑, PXG, 캘러웨이, 테일러메이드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샤프트 선택이 가능해요. 참고로 제가 트랙맨 기준으로 해서 클럽 스피드가 75에서 78 정도 나오거든요. 평균에서 조금 스피드가 있는 편이에요. 스피드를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아까 39g짜리 이쪽은 조금 안 맞았고요. 너무 가벼웠어요. 오히려 M6나 에픽플래시 그리고 PXG는 아까 제가 샤프트가 가벼운 것밖에 없어서 아까 제가 스톡으로 안 하고 이 두 가지는 제가 커스텀이 가능한 샤프트로 시타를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캘러웨이 같은 경우는 에픽플래시 VR4R2, 그리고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는 핑크 샤프트 4R2예요. 이 두 가지 샤프트 같은 경우는 한 47g 정도 나와요. 저한테 맞는 샤프트 무게는 이 정도 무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필드 나갈 때도 이 두 가지 샤프트를 좀 번갈아 가면서 제가 나가고 있거든요. 여성분 클럽은 어떤 게 좋아요 라기보다는 그분의 스윙 스타일이나 어떤 취향, 또 취향도 중요하죠. 왜냐면 잭쇼, 미즈노, 뭐 JGR 이 브랜드 같은 경우 상대적으로 타구 음이 굉장히 고음이에요. 맑아요. 약간 소프라노식으로 조금 안 맞아도 잘 맞는 느낌? 그런 소리가 나고, 거리가 안 나신 분들한테는 이 타구 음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또 상대적으로 에픽플래시나 M6, PXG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타구 음이에요. 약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의 어떤 타감이 있고, 또 헤드 형태도 shallow냐 약간 deep shallow냐 이 차이가 또 있는데 그 헤드 형상도 중요해요. 본인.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시타를 하는 게 가장 좋고요. 풀세트라고 표현하는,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다 구성이 돼 있는 풀세트. 이런 클럽을 구성하는 건 가장 기본 스펙이에요. 여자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드라이버 30g 후반대이며, 그러니까 그렇게 구성이 돼 있죠. 유틸리티 뭐 두세 개 들어가 있고. 하지만 이 풀세트 같은 경우도 예전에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좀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는 싸지는 않아요. 한 100만원 중후반대 정도는 써야지 괜찮은 풀세트를 쓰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조합을 구성하시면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또 차이가 있어요. 제가 구성을 또 알려드릴게요. 조합 구성을 하실 때는, 근데 처음 시작하실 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드라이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유틸리티 한 4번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4번이 7번 우드거리 한 22도 나오거든요. 22도 나오면은 세컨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파3 여성분도 한 130 정도, 140 정도 나오는 거리가 있어요. 아이언으로 치기에는 조금 길고 드라이버 치기에는 조금 거리가 짧은 거리죠. 그 정도 거리에는 이 22도 유틸리티가 좋기 때문에 22도 유틸리티 하나 넣으시고, 그리고 아이언은 5번부터 샌드까지 있는 회사가 있는가 있고, 어떤 데는 또 6번부터 샌드까지 있는 회사가 있어요. 이 구성을 맞춰서 하시고, 퍼터, 백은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조합 구성을 하시면 되고, 4번 22도 유틸리티가 잘 맞았다, 그 더 긴 거리가 필요하다, 이럴 경우에 추가적으로 구성을 하실 거는 회사마다 번호로 따지면 안 돼요. 로프트 각도로 보셔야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17도, 18도, 19도 사이의 제품을 쓰시는 게 맞아요. 회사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4번에서 5번 사이 나올 건데 4번이 가장 좋겠지만 4번이 안 나오는 회사 같은 경우는 5번. 여기서 또 괜찮으면 3번 우드. 3번 우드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거리는 많이 나오는 반면에 컨트롤이 많이 힘들기 때문에 제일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거리가 또 나오시는 드라이버 거리가 한 200, 180에서 200 정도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세컨에서 유틸리티로 다 해결이 다 가능해요. 그래도 충분히 two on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만큼 잘 맞는 클럽을 더 정확하게 연습하시는 게 맞는 거지, 길이가 난다고 해서 미스가 계속 나는데 이 클럽을 사용하시는 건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여성분들도 이제는 피팅에 골프채에 관심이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고요. 정말 잘 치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많으니까 아마추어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뭐 프로도 아니고 아마추어 기준으로 했을 때 너무너무 잘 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스윙도 예쁘고. 이제는 여성분들도 골프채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클럽 선택에 있어서도 조금 신중하고 본인의 스피드를 잘 보시고 시타를 하시고 그냥 지나치시는 게 아니라, 아, 내 클럽 스피드가 어느 정도 나오지? 이 정도 했을 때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나오고, 이 내가 지금 시타한 클럽은 몇 그램 정도 되지? 이런 느낌 정도는 조금 기억을 하시면 클럽을 사실 때 훨씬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뭐 남자친구나 남편분한테 이런 정보를 주시면 조금 더 정확한 본인한테 맞는 클럽을 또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 안녕!